Hi 비니. 오늘은 빈이의 구국의 결단을 밝히려 한다. 총선이 다가오고 있는데 당에 상관없이 능력이 출중한 자를 선출하여 국정을 이끌어가게 하여야 할 것이며 부국강병을 위하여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할 것이다. 그리고 대통령을 잘 보좌하여서 대통령이 잘못된 결단을 내리지 않도록 옆에서 도와야 할 것이다. 국민이 주권자이며 우리나라의 국민이 그 대통령보다 더 높은 주권자이니 우리가 결단한 것이 곧 그 나라의 흥망성쇠를 판결짓게 될 것이다. 그리고 그 야당을 더 이상 탄압하지 않고 협치를 하여서 그 협치를 잘하여서 국정 운영에 문제가 없도록 하여야 할 것이다. 그리고 각 국민 개개인이 자기 자신을 수신제가 지구평천하하여서 나라가 우뚝 서는데 보탬이 되어야 할 것이다. 이상 빈이의 구국의 결단을 마치도록 하겠다.